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인튜이션 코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튜이션이 최근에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냈었는데 그 이후에 이 상승분을 모두 다 뱉어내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인튜이션의 상승은 이제 끝났구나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뒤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우리 인튜이션 홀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굉장히 좋은 소식 가져왔습니다 이 소식부터 말씀을 드려보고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소식이 뭐냐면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는 투자 지원금 500만 원 이벤트입니다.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지원을 해주는 이벤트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 5 4 3 4 669번으로 문자로 완료라고 딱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데 구독 버튼을 먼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500만 원씩 지원을 해준다라고 하니까 못 믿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여기 보시면 알수 있다시피 실제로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던 내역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저도 사람인지라 자금적인 문제가 있죠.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지원을 해드리고 싶지만, 선착순으로 딱 100명에게만. 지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착품인 만큼 알 빠르게 여러분들이 지원해 주셔야 되고요. 이 투자 지원금 500만 원을 받아서 어디에 쓸지 모르겠다. 라는 분들을 위해서 어디서 물타기를 해야 될지, 최저점 타점도 실시간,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는 물타기 할 필요가 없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연말 그리고 내년 연초에 정말 폭발적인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시크릿 종목 3종도 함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더 강조를 드리지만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벤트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이 모든 이벤트는 어떻게만 받아갈 수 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위에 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를 보내시면 된다 여기에 나와 있는 010-5434-669번으로 완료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토큰에 대한 언락 일정, 즉, 락업 해제라고 하죠. 이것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제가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지만, 세력들은 결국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락업이 해제가 되면 은 그때 매도를 하고 가격이 폭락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언락 일정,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이 일정에 대해서만 알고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메커니즘, 세력들이 어떻게 이 방식을 이용하는지 이 메커니즘 자체를 모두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일단 락업해제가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드려 볼 건데요. 락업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좀 많은 물량을 갖고 있겠죠. 이 물량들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 처음에는 막아 줍니다. 왜 막아 줬냐? 처음부터 이 물량들이 풀려 버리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한 피해를 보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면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 줍니다. 그런데 이 막아 두었던 락업을 풀어 주는 행위를 바로 락업 해제라고 부르고요. 대규모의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락업 해제 이후에는 급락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락업 해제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는 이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들을 해왔었는데요. 굉장히 좀 잘못된 행위였죠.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리플의 CEO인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주기 위해서 대규모 락업 해제 이전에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은, 어떤 정보를 시장에 퍼트려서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 새로운 투자자들을 유입을 시키고 자산의 가치가 폭증하면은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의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 라고 나와 있죠 제가 앞서서 설명 드린 대로 갈링하우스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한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왜냐면 그들한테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일부러 대규모의 락업이 풀리기 전에 가짜 정보 같은 걸 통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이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 세력들이 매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들이 자산의 가치가 폭증을 한 다음에 보유한 자산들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가격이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에 맞춰서 우리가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거에 맞춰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반드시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은 이러한 정보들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일일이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마켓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들을 입수해서 얻어오게 되었는데요 해당 문서에 의하면 토큰 매집 일정 및 소각 일정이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이 나와 있고 재단 매집 수량과 그에 맞춘 소각량 및 소각 일정 그리고 25년도 추후 일정까지 모두 다이 문서에 나와 있는데요 이 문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실제로 상반기에 이 타겟 프라이스를 정확하게 좀 달성을 하기도 했고 이번 하반기에도 이 목표가를 아마 정확하게 맞춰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락업페이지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락업이 해제되면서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오게 되겠죠 우리는 그 전에 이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도 석점을 잡아나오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들을 제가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밝히기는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일부 부분들을 모자이크 처리 사줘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는 제가 이 원본 문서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이 원본 문서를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이 일정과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한번 대응들 잡아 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이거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 010 5434-6669번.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휴대폰에 저장을 먼저 해 두시고, 그 다음에 구독 버튼 먼저 눌러 주세요. 그 다음에 저한테 완료라고 딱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구독 완료라고 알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 일정과 이 문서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저와 함께 정확한 일정에 맞춘 목표가까지 대응들 잡아 나가보시면 정말로 큰 수익들 챙겨갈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인증만 해주신다면 저는 이 자료 무료로 드릴 거고요. 무료로 전달 드린 대신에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많이 와주시면서 영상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어려울 거 없죠, 여러분들? 만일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못 믿겠다고 라 하신다면 그냥 지나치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저한테 인증해 주시는 거 이거 길어봤자 1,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1, 2분 정도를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정말로 달라진다고 한다면 한 번쯤은 해볼 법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실제로 이 일정에 맞춰서 가격이 변하게 되고 락업폐지가 풀리면서 상승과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이 정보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믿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1 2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구독자 인증까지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정말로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무엇이라도 해보셔야 되고요 한 번만 믿어보시고 1, 2분만 투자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욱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코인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재단 매집 일정과 소각 일정에 따라서 정말로 코인의 가격이 얼마나 심하게 변하는지를 알고 계실 겁니다. 이미 겪어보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해당 문건들 받아가서 확인하고 계시고 이를 통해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현재 코인들 정말로 많은 소각 일정들 나와 있고 이 일정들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한번 챙겨가 보시면은 생각이 달라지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010-5434-6669번으로 구독 버튼을 먼저 누르신 다음에 저한테 완료라고 딱두 글자 문자를 남기셔서 해당 문건 한번 받아 가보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는 이유는 저 역시도 투자 실패를 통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기 때문입니다 제 실패로 인해서 사랑하는 와이프 가족들까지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결국 저는 그 시련들을 모두 극복하고 다시 투자를 통해서 일어설 수가 있었는데요 만일 저 혼자 했더라면 그렇게 할수 없었을 겁니다 제가 그 시련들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저보다 먼저 해당을 이겨내고 정답을 찾아갔던 사람들과 함께 매매를 했었기 때문입니다 역시도 큰 도움을 받았었고 결국 인생을 바꿔낼 수 있었던 것처럼 어찌 보면 그리 크지 않은 금액이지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투자지원금 500만원 그리고 락업 해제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또한 시련을 이겨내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편한 영향력을 줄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더 강조를 드리지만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완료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주셔서 감사합니다.